안녕하세요, 백산입니다. 오늘도 저하고 같이 관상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. 사람을 살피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관상은 미신이 아니고 과학입니다. 사람은 생긴 대로 사는 것입니다. 이 우주의 법칙이 그렇습니다. 물건도 그렇고 사람도 똑같습니다. 물건도 그 생긴 모습에 따라서 그 쓰임새가 다 다르죠. 그게 이 자연의 이치고 이 우주의 법칙인 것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. 콧등이 칼등과 같이 뾰족하고 서 있는 사람은 성품이 강하고 콧등이 굴곡되고 마디가 생긴 사람은 중년에 성공했다가도 실패하게 된다. 굉장히 길죠. 이게 혹시 다른 영상에 또 있다고 하게 되면 복습한다고 생각하십시오. 관상학은 자꾸 복습하고 이치를 자꾸 연구하고 공부하다 보면 관상학을, 관상을 보는데 눈이 트일 것입니다. 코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를 많이 드렸죠. 왜 그러냐면 재백궁, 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돈은 곧 현실이죠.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척도가 돈입니다. 일단 그거는 누구든지 부정을 못합니다. 뭐 마음이 없고 수련이 어떻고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게 이게 재물입니다. 돈. 그리고 돈에 자유로운 사람은 없죠. 콧등이 칼등과 같이 뾰족하다. 뾰족한 것은 좋지 못합니다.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치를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. 이치를 연구하고 생각하는 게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. 그게 이 살아가는 것을, 살아가는 이 우리 삶을 터득하는 것입니다. 에베레스트 산을 한번 보십시오. 빼죽하죠? 흙도 없습니다. 만년설이죠. 식물, 동물이 살 수 없습니다. 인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뾰족한 것은 좋지 못합니다. 그래서 콧등이 칼등과 같이 뾰족하다. 재물운이 좋지 못하다는 것이죠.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은 성품이 강하고, 이렇게 둥그런 산이 있다고 그러면 이게 강하게 보이죠?
여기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. 강하게 보입니다, 산이. 그래서 성품이 이런 사람들이 강한 것입니다. 그리고 콧등이 굴곡되고 이 능선이 굴곡된다고 생각 한번 해보시죠. 마디가 생기고 이렇게 마디가 생겼다고 보십시오. 여기가 일직선으로 쭉 내려와야 되는데 이게 마디가 있는 분들 계시죠? 이렇게 꺾인 분들이 좀 있습니다. 콧등이 이렇게. 이런 것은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. 이런 사람들은 중년에 성공했다가도 실패한다. 왜 실패하냐? 코는 중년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 코는 나이대로 사십일 세부터 오십 세입니다. 눈과 눈 사이 여기가 상근이죠? 여기가 상, 여기가 사십일 세고 코끝이 오십 세입니다. 이 나이대가 우리가 중년이라고 부르죠. 그래서 중년에 성공했다가 실패하게 된다. 한 번쯤 실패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연예인들, 뭘 일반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코를 굉장히 높고 뾰족하게 이렇게 만든 분들 있죠. 이 콧 등을 뾰족하게 만드신 분은 좋지 못합니다. 실패가 있습니다. 비록 코가 어떡 서서 이쁠 것 같지만 인위적으로 성형을 해서 그렇게 되면 좋지 못한 것입니다. 그러니 코를 높이더라도 만약에 내가 코를 꼭 높여야 되겠다 그러면 적당히 높이셔야 됩니다. 무조건 이쁘게 보이려고 코만 뾰족하게 높이, 높이는 경우는 반드시 실패가 따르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 누구를 봤는데, 내 지인을 봤는데, 내 가족, 내 주변 사람을 봤는데 이런 코를 갖고 있으면 그 사람은 중년에 한 번쯤 실패를 하게 됩니다. 금전, 첫째는 금전운이고 사고가 있고 그리고 구설수에 오를 수 있고 실패가 한 번쯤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. 주변 사람들을. 오늘은 코에 대해서 관상학 공부를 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부족한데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